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주택입니다. 오늘은 현장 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삼척으로 왔습니다. 삼척에서 짓고 있는 모델은 올해 하반기에 나온 신모델입니다. 출입문이 측면에 있는 독특한 구조입니다. 중문이 있고 넓은 수납장과 신발장이 있어서 여러모로 편리한 모델인데요. 길이 칠 미터, 폭 삼 미터, 높이 삼 점 구 미터 크기로 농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큰 크기입니다. 어떤 구조인지 짧은 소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오 다시 삼 번 하이 모델인데 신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의 특징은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 다시 삼 번 하이 모델처럼 다락이 높은 거는 기본이고요. 새로운 내부 형태를 저희가 시도해 봤습니다. 하부 단열이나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예, 밑에 하부에는 예, 아트 월로 해서 일반 아파트 같은 데나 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벽체를 사용하는 그런 자재를 저희가 사용해서 시골이다 보니까 농막 같은 경우에는 이 파리들도 많이 있거든요. 곤충이나 그런 것도 좀 차단이 가능합니다.
신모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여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실내 마감이 원목 루바가 아닌 벽지로 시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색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고객님께서는 민트색의 벽지를 선택하셨습니다. 다락이 높기 때문에 성인도 허리를 구부리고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이가 높은 모델은 일반 화물 트럭으로는 운반할 수 없기 때문에 저상 트레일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은 일반 화물 트럭으로 운반하는데요. 종종 삼척의 경우처럼 현장 건축을 진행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현장 건축을 해야 할까요? 또 현장 건축을 했을 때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에 더해 현장 건축을 하는 데 드는 비용과 이동식으로 했을 때와 현장 건축으로 했을 때의 비용 차이 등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오 톤 장축이 들어갈 수 있으면 뭐 제주도까지도 저희가 배송을 해드려요. 그런데 그 현장 건축을 하는 경우는 보통 삼 미터 도로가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농로를 포함해서 삼 미터 도로가 확보만 되면 오 톤 장축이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변수가 좀 있죠. 위에는 이제 우리 이동식 주택 같은 경우에 위에 처마가 있잖아요. 처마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육십 정도가 확보가 돼야 돼요. 동네 마을을 통과하는 경우에 창고나 주택들 처마들이 길 쪽으로 나와 있어 가지고 돌출돼서 삼 미터 폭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각도 때문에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길은 삼 미터나 삼 미터 육십이나 사 미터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너무 직각으로 길이 꺾여서 이 어떤 장축이다 보니까 이게 코너링이 안 돼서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또 한 가지는 그 나무들이 길을 가로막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동네 그 보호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나무 가지들이 쳐져 있어 가지고 가지를 치면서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칠 수가 없는 경우에, 그런 경우 우리가 현장 건축을 할 수밖에 없죠. 네, 우리가 이동식 주택 같은 경우는 이 처마가 보면 대부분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밖에 안 나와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짧은 면이 있는데 현장 건축을 하게 되면 저희가 한 사백까지는 현장 건축을 처마를 좀 넓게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락 같은 경우도 낮아서 표준으로 나가는 경우는 많이 있지만, 그런 경우에는 스탠다드로 나갈 때는 이제 배송이 되지만, 이 다락을 좀 높여가지고 한 오백 정도 높이게 되면 고개를 숙이고 서서 다닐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저상 트레일러가 가야 되니까 당연히 이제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단지 다른 이유가 하나 없고, 단지 다락을 높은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입이 가능해도 현장 건축을 하는 경우가 있죠. 보통 현장 건축을 하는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네다섯 건 정도가 계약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그 현장 건축 경우도 우리가 많은 인력을 차출해서 현장으로 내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파트별로 뭐 골조팀, 그다음에 판넬팀, 그다음에 내장팀, 마감팀 이렇게 이제 나가는데요. 우리가 한 두세 사람 정도를 인력을 빼가지고 그 파트별로 있는 현장 건축을 이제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 건축을 하게 되면은 이제 공사비가 좀 더 올라가죠. 에, 인부들이 여기서는 세 채를 만들 수 있는 그 분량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빼내서 현장 건축을 하게 되면 같은 시간, 같은 기간 노동력을 사용해서 한 채밖에 못 만들어요. 그런 단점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현장 건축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보험도 들어야 돼요, 사실은. 왜냐면 현장 관리자도 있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그 사람들에 대해 산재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비용 상승이 있는 거죠. 엄청나게 차이 나지는 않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예, 김창준 이동식 주택 농막은 공동구매 가격으로 저희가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업체에 비해서 한 삼사백에 좀 싼데 그 비용이 사실은 없어지는 거죠. 다 받는 가격이 되는 거죠. 저희는 현장 건축을 해서 타 업체에서 만들어서 나가는 그 비용만큼만 저희가 받고 있죠. 아주 메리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락 같은 경우를 이제 높여서 하는 경우는 아주 상당한 매력이 있고요. 처마를 전체적으로 좀 더 크게 뽑아드리게 되면 좀 더 주택 같은 분위기도 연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선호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